안녕하세요. 오늘은 CSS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순위라고 하면 CSS에서는 이전 강의에서도 들으셨겠지만 특정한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선택자라는 게 있는데 그 특정한 걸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각각 부여되는 점수들이 있습니다. 그 점수에 따라서 어떤 것이 먼저 적용이 되는지, 예를 들어 어떠한 색깔이 먼저 적용이 되는지 그거에 따른 우선순위표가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들이 실제로 존재하는 우선순위 점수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한번 제가 예제를 보여드리면서 이 점수들이 어떤 걸 의미하고 앞으로 어떻게 활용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0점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이 선택자 중에 전체 선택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코드 화면으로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은 테스트 하는 거기 때문에 embedded style로 해서 이 스타일 안에다가 CSS를 삽입하게 될 것이고요. 자, 우선은 변하게 될 글씨부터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v 안에 테스트라는 글씨를 넣었고요. 이 글씨의 색을 바꾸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보여드리게 될 것은 전체 선택자입니다. 전체 선택자. 이 별 표시는 전체 선택자를 의미하고요. 전체 선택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요소들, 뭐 div, html, body, 뭐 dldt, dd, table, tr, th, colgroup 이런 것들 모든 요소들에 대해서 모든 걸 선택하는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색깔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 색깔을 빨간색을 한번 줘보았는데요. 자, 전체 선택자죠. div입니다. div도 이 전체 선택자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컬러를 레드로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좀 확대를 시켜서 보도록 하죠. 자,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모든 걸 선택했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근데 현재 선택하는 이 전체 선택자는 점수가 0점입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볼까요? 요소 선택자가 있습니다. 요소 선택자. 요소 선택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HTML 요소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 요소를 선택했을 때는 1점이 부여됩니다. 자, 밑에 이어서 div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div 요소를 선택해서 색깔을 한번 줘보도록 하죠. 자, 파란색을 한번 줘보았고요. 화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이 파란색으로 바뀐 이유는 같은 걸 선택한 거예요. 현재는 그 전체 요소를 선택한 거고 얘는 div 요소를 선택한 건데 어차피 같은 것을 선택하긴 한 건데 밑에가 선택자의 1점이 실제로 존재하는 점수인 1점이 높기 때문에 파란색이 먼저 적용이 된 것이죠. 자, 다음에 한번 볼까요? 클래스 선택자가 있습니다. 클래스 선택자는 직접 어떠한 특정 요소에 이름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은 10점에 해당됩니다. 그 특정 요소에 이름을 주는 건 두 가지 방법인데 그 중에 첫 번째 방법이 바로 클래스입니다. 클래스라는 속성을 주고 특정 이름을 주게 되면 이 테스트라는 글씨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div라고 불러도 되고 클래스 A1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이름이 생겨난 거죠. 클래스 A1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는 점과 A1이라고 표현하면 되고요. 점은 클래스를 의미합니다. 자, 클래스 A1 각각 선택을 했죠. 그리고 색깔을 오렌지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래스 선택자는 10점이 되겠습니다. 자, 오렌지로 바뀌게 되죠. 우리가 코딩을 했던 위에 0점, 1점, 10점. 그래서 점수가 가장 높은 것이 먼저 제공이 되는 것이죠. 자, 다음에 볼 거는 ID 선택자입니다. ID 선택자. 이 ID 선택자는 마찬가지로 또 다른 요소에 또 다른 이름을 주기 위한 하나의 수단인데요. 이 테스트라는 글씨를 선택하기 위해서 div 요소라고 불러도 되고 클래스 A1이라고 불러도 되고 id A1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이름이 총 세 가지가 있는 것이죠. 자, CSS에 표현하는 방법은 id는 샵으로 표현하고요. A1을 id명을 그대로 써줍니다. 속성 id는 샵, 속성 클래스는 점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자, 색깔을 핑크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핑크색으로 바뀌었죠? 이 ID 선택자는 100점입니다. 100점. 클래스 선택을 11번 제공을 해야지 이 ID 선택자를 무시를 하고 오렌지 색깔이 나오는 것이죠. 자, 그리고 inline style이 있는데요. inline style은 이전에 제가 CSS를 제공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방법, 그중 하나의 방법으로 div 요소에 바로 CSS를 삽입하는 방법이죠. 어떠한 특정 요소에 CSS를 삽입하는 방법으로서 점수는 1000점이 해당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스타일을 한번 inline style로 넣어보고요. 여기 색깔을 gray라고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전부 다 같은 테스트라는 글씨를 색을 바꾸기 위해서 지금 시도를 계속하는 거고요. 선택하는 방법에 따라서 점수가 다르기 때문에 가장 높은 점수가 먼저 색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inline style, HTML에 직접 CSS를 주는 방법으로 한번 놓아볼고요. 자, 다시 회색으로 색깔이 바뀌게 됐죠. 이 1000점이기 때문에 inline style은 1000점이기 때문에 이전에 선택했던 ID 선택자, 클래스 선택자, 요소 선택자, 전체 선택자를 다 무시한 상태로 inline style이 바로 적용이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걸 무시하는 것이 important라는 겁니다. important.
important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시하고 현재 0점이 되는 녀석이 바로 색이 보였죠. important는 모든 점수를 다 무시를 해요. 그리고 가장 높은 점수를 유지가 되는 것이죠. important에 삽입하는 방법은 이 값을 준 다음에 바로 한 칸을 꼭 띄워주신 다음에 느낌표 important text를 써주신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마무리 짓는 것입니다. 결국 값 뒤에다가 바로 한 칸 띄워서 세미콜론 밖이 아니라 세미콜론 안쪽에다가 느낌표에서 important를 넣어줘야 되는 것이죠. 자, 만약에 지금처럼 important를 두 번 연속으로 썼다 라고 하면 어떻게 나올까요? 바로 파란색으로 나오죠. 파란색으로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얘는 절대값의 0점, 얘는 절대값의 1점이기 때문에 같은 절대값의 1점 더 높기 때문에 파란색이 먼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문제 하나 내볼까요? 자, 다음과 같은 코드가 부여가 됐는데요. 과연 이 테스트라는 글씨는 어떠한 색이 나올까요? 우선 풀이를 잠깐 해드리면 P라는 요소 그리고 한 칸 띄어져 있다는 의미는 P 요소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의미고요. P 요소 안에 A라는 요소, 클래스명이 JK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 테스트라는 글씨를 선택하게 된 거고요. 밑에는 P라는 요소에 클래스 title이 붙어 있는 거고요. 그 안에 A라는 요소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두 가지 다 테스트라는 글씨를 선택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 코드는 무슨 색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파란색입니다. 왜 파란색이냐? 우선 P는 요소 선택자입니다. 요소 선택자는 1점이죠. 그리고 A도 요소 선택자입니다. 1점, 1점, 총 2점이죠. 거기에 .jk, 클래스 JK를 얘기하는 거죠. 클래스는 10점입니다. 그럼 총 이 선택자는 12점이 되는 것이죠. 자, 다음 볼까요? P라는 요소는 1점, 요소 선택자이기 때문에 점 title은 클래스 title입니다. 10점이죠. 클래스 선택자는. 그리고 A는 요소 선택자입니다. 1점이죠. 그럼 총 1점, 10점, 1점에서 12점입니다. 결국 위에도 12점, 밑에도 12점이 되는 것이죠. 같은 점수가 있을 경우에는 뒤에 쓴 것, 마지막에 쓴 것이 먼저 제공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우선 CSS 선택자에 대한 우선순위를 한번 알아보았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